A가 9W 있었고요. 그 다음 B가 W 있었는데, 자, 이렇게 했더니 부피가 증가했어요. 했고 B를 또 여기에 2W를 넣었더니 자, CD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반응을 분석해 보면 A 9Wg과 B 총 3Wg이 있으면 반응이 이제 종결되는 겁니다. 그죠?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A가 있고 있는데 A가 그냥 1몰 있다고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W 그러면 W g은 그러면 3분의 1x 몰이겠죠. 왜냐하면 얘가 이제 1몰 있을 때 얘가 x몰 이렇게 반응을 완벽하게 하잖아요. 근데 지금 얘 같은 경우에 그 3분의 1만 있기 때문에 전체 3W 중에 그러면 3분의 1x몰 하면 돼요. 그러면 여기서는 얘가 다 반응을 하겠죠. 그러면 얘 같은 경우는 3분의 1 반응하면 얘가 3분의 2 남고 제로. 그 다음에 얘가 3분의 1 생기고 C가, 그 다음에 D가 3분의 Y 몰 생겨요. 자, 근데 지금 여기 보면 D2하고 자, D1분의 D2가 얼마냐 하면은 7분의 5입니다. 그죠? 자, 이거는 부피의 역수비잖아요. 자, 부피의 역수비니까 여기를 5부피라고 보면 여기가 이제 7부피다 이 말입니다. 그죠? 왜냐하면 질량이 같기 때문에. 그래서 결국 이 부피는 또 뭐하고 같으냐 하면 몰수비하고 같아요. 따라서 자, 이렇게 그냥 식을 바로 세우겠습니다. 3분의 1 x 땡땡 1 더하기 3분의 y. 그죠? 자, 이게 얼마냐 하면은 5대 7이다 이렇게 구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5 더하기 3분의 y 그 다음에 7, 3분의 7x 정리하면 자, y는 6 더하기 7x 이렇게 되겠죠. 자, 이렇게 됩니다. 그죠? 아, 여기 보자. 아, 5입니까? 자, 여기 5가 사라졌네요. 자, 이렇게 하면 5입니다. 그죠? 5가 사라졌습니다. 이렇게 곱하면 5죠. 자, 따라서 요 식을 이제 성립하는데요. 요 식이 성립하는데 문제는 xy가 뭐냐 하면 자연수예요. 자연수이기 때문에 숫자를 대입해서 풀 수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5의 배수가 나와야 되니까 얘 2 넣고요. 얘 4 넣으면 되겠죠. 자, 그래서 값이 나왔습니다. 값이 나왔고요. 그러면 이제 대입하면 되겠죠. 자, x에 2 넣고요. y에 4 이렇게 넣고요.
그 다음에 여기 나왔고 이제 분자량 문제인데요. 그러면 얘 같은 경우에 C가 다 얻어지면 1몰이겠죠. 그럼 얘는 이제 4몰이 얻어지고요. 자, 질량은 얼마냐 하면은 여기서 보면 질량의 비가 4대 5다 했어요. 그러면 총 질량이 지금 9W, 2W 하면 총 12W죠. 그래서 D가 차지하는 비율은 얼마냐 하면 9분의 여기 보면 5죠. 자, 이게 이제 D의 질량입니다. 그죠? 자, 그러면 A의 분자량인데요. 자, A의 분자량은 1몰 그대로 9W라고 봤죠. 자, D의 분자량은 4분의 하면 됩니다. 이 값을. 자, 이 12 곱하기 9분의 5를 4로 나누면 돼요. 그러면 4 나누면 3이고요. 또 나누면 3. 3분의 5죠. 자, 3분의 5W입니다. 그리고 X는 2고 Y는 3입니다. 그래서 27분의 5에 2분의 1이니까요. 값은 1번 나옵니다. 이상입니다.